안녕하세요. 곰빌딩입니다. 오늘은 종로구 동숭동 소재 올근생 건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본 매물은 지하철 사 호선 혜화역 도보 삼 분 이내의 역세권 건물로 건물의 전면과 후면에 각각 칠 미터, 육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어 접근성이 우수하고 가시성이 좋습니다. 약 백육십칠 평의 넓은 대지 면적을 가진 본 매물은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칠 층 규모의 올근생 건물로 제삼 종 일반 주거지역의 법정 용적률보다 용적률은 약 구십일 점 일일 퍼센트, 연면적은 약 백오십삼 평 이득을 보아 토지의 활용도가 좋고 공부상 약 스물여섯 대 기계식 주차가 가능해 주차 여건이 우수하며 승강기가 있어 상층부까지 안정적인 임대 운영이 가능합니다. 본 매물이 위치한 혜화역 일대는 전통적인 번화가인 대학로 상권으로 다양한 맛집 및 카페, 공연장이 밀집한 문화생활의 중심지로 인프라가 좋아 평일 주말 관계없이 늘 유동인구가 많습니다. 특히 본 매물은 대학로 메인도로에 위치하였고 가로 장방형 토지로 홍보 효과가 뛰어나 매입 후 리모델링을 통한 value up이 예상되며 공연장, 아트센터 등으로 활용도가 좋은 건물입니다. 마지막으로 본 매물의 정보를 정리하면 제삼 종 일반 주거지역, 지하철 사 호선 혜화역 도보 삼 분 이내에 위치한 건물로 칠 미터, 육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대지 면적은 약 백육십칠 평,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칠 층 규모이고 최종 매매가는 이백이십억 원입니다. 강남 서초 빌딩 중개 전문 부동산 중개법인 신화의 곰빌딩팀은 빌딩 매매 컨설팅 접수 및 예약 방문을 환영합니다. 또한 방문 상담 시 광고에 없는 숨은 매물들을 소개받으실 수 있으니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.